이천이십이 엘씨케이 스프링 개막 첫날 티원이 광동 프릭스를 이 대 영으로 잡아내며 쾌조의 출발을 알렸습니다. 티원에서 이적한 테디와 호잇, 엘림이 있는 광동 프릭스와의 대결이었기 때문에 관심이 더욱 집중되었는데요. 일 세트는 서로 주고받으면서 치열했던 반면 이 세트는 티원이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페이커는 경기 초반 초시계 실수를 하며 다소 긴장한 모습을 보였지만 경기 내내 페이트를 압도했으며 이 세트에서는 빅토르로 pentakill까지 할 뻔하며 여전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날 가장 관심을 모았던 테디와 구마유시의 맞대결은 구마유시가 훨씬 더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으며 개인 방송 도중 구마유시의 활약 소식을 들은 도인비는 구마유시 진짜 잘한다며 솔랭에서 같은 팀으로 만나자 무조건 이겼다며 박수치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그리고 제우스는 기인을 상대로 전혀 밀리지 않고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관계자도르가 거짓이 아니었음을 증명했으며 티원 자체 엠브이피에 제우스가 선정되었습니다. 제우스의 활약을 지켜본 조마쉬 사장은 트위터에 제우스를 극찬하는 글을 올리며 칸나가 떠난 이후 빈자리를 잘 메운 제우스의 앞으로의 활약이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경기 이후 티원 사옥에서 빅토리 로드라는 행사를 진행하는 모습을 일부 공개했는데요.
시작! 페이커! 이상혁! 페이커! 이상혁! 페이커! 이상혁! 키리야! 유민서! 키리야! 유민서!
응원 단장의 구호와 함께 선수들의 이름을 부르며 환호하는 모습이었으며 티원의 새로운 컨텐츠인 것 같은데 팬들은 아직 적응되지 않아서 당혹스럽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광동 프릭스는 티원에게 무기력하게 패배하며 아직까지 호흡이 맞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특히 엘림이 경기 내내 너무 느낌 없었으며 정글 차이를 보였다는 반응과 이제 개막 첫날이기 때문에 더 지켜봐야 된다는 반응까지 이어졌습니다. 개막전에서 승리한 티원은 일월 십사일 프레딧 브리온을 상대로 이 연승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이날 이천이십이 엘씨케이 스프링 개막식에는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가 방문했습니다. 경기 이후 선수 대기실에서 선수들과 사진 찍고 페이커를 불러다가 인증샷을 찍는 등 선거를 앞두고 보여주기식으로 진정성 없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았지만 예상과는 달리 경기를 끝까지 관전하고 선수들과의 만남 없이 조용히 경기장을 떠나는 행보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에스엔에스에 롤파크에 다녀온 소감을 남겼는데요. 게임은 시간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수단이며 누구에게는 인생의 추억이며 누군가에게는 가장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스포츠이자 취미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또한 게임을 질병으로 보던 왜곡된 시선은 바뀌어야 되며 게임 정책에서 게이머가 우선되어야 하며 불공정 문제를 해소하는 데 중점을 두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e스포츠 지역연고제까지 도입할 예정이며 리니지와 같은 확률형 아이템 캐시를 판매하는 게임에 대해서는 확률 정보를 완전 공개시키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lol 커뮤니티에서는 보여주기식이거나 진정성을 따지기 전에 그동안 철저히 외면당해온 e스포츠에 관심을 가져주고 공약까지 발표했다는 것에 좋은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어느 당이든 정치판은 끼지 말라는 비판적인 반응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